비가 오냐?
그러게.
아유.
우와.
앉아.
오늘 다행히 날씨가 너무 좋아요.
날 보이고
지금은 애월 해안도로 가보려고 합니다.
날씨가 좋아.
맞아.
아쉽게 만들어.
맞아. 그래서 또 오고 싶어져.
어.
어제 술 먹고 해장을 좀 해야 되는데 국물을 먹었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해장은 뭘로 하시나요? 오늘 그래가지고 귀찮아가지고 화장도 못했어요. 여기 안에 패딩까지 입었어요. 어제 너무 추워가지고. 바다가 보이는 바다가 이렇게. 어? 카페에서 커피 좀 마시고 소품샵 가가지고 기념품 좀 살까 합니다. 아메리카노. 해장은 아메리카노. 끝맛이 또 맛이.
시원한 먹지 무슨 쑥 먹겠다고.
존나 맛있다. 더 엘리 오시면 브라운 슈가 디오리카 커피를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그거 아닌데.
애월상점 왔습니다. 애월상점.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다른 데 한번 가보려고요. 헉, 너무 귀여워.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너무 이쁘다.
내가 생각하는 거랑
이거 이쁜데? 언니 이것 봐. 귤 파우치래.
한라봉 수세미.
이건 귤 공기래. 아, 귀여워.
귀엽다.
응.
이거는 아니 키 커서 안 예쁜데.
다이어리. 맥주잔이 없어가지고 이거 2개 샀어요. 완전 맛있어.
깍두기?
하나 다 먹어가지고 하나 더 달라고 했어. 와.
등이 씻기는 거 아니야?
밥 먹고 렌트 반납하고 2시 10분에 셔틀버스 온다 그래서 공항으로 가려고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짠! 제주도 여행하면서 먹을 거는 다 성공적으로 맛있게 먹은 것 같아요. 근데 카페나 그런 데를 못 돌아다녀가지고 추워가지고 다음에 올 때는 좀 더 다양하게 놀려고 합니다. 이번 제주도 여행 어땠어요?
저요?
네.
솔직히요? 그냥 저녁에 숙소 와서 예, 가족끼리 대화하고 그냥
노는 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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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도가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오랜만에 엄마랑 첫째 언니랑 같이 여행 오고 같이 함께 했다라는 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응, 응, 응.
거의 대부분 저희가 먹은 게 흑동가도 원래는 숙성도를 가려 하다가 흑동가를 간 거고, 그리고 갈치조림도 춘심이네를 가려다가 유리네를 간 거고요. 그리고 우진 해장국을 가려고 그랬는데 그 비행기 시간 때문에 안 돼가지고 갈비탕을 먹으러 간 겁니다. 근데 그래도 성공적이었어.
모든 게 다 성공적이었고.
맛있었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제 진짜 떠나네요. 2박 3일이지만 1박 2일이었던 것 같은 느낌.
가져갈래?
저희 공항 왔는데 파리바게뜨에 제주도에만 파는 제주 마음의 샌드? 그걸 사러 왔는데 11시, 2시, 5시에 진열이 된대요. 그래서 사질 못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laughs> 4시 10분 비행기였는데 35분으로 지연이 돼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저희 김포공항 도착했습니다. 이제 저는 택시 타고 집으로 가고 엄마랑 언니는 아빠가 데리러 와가지고 따로 가야 돼요. 제주도 브이로그 재밌으셨나요? 한마디 해줘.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걸? 3만 원 정도 나올걸? 다들 아쉽지 않아?
아쉬워요. 네. 유튜브. 인사해. 인사하라고. 촬영하는 거야. 안녕.
아쉬워서 다시 켰어요. 진짜로 안녕.
안녕. 또 만나요.